예.
형아, 잠깐만.
어?
서우가, 안녕하세요. 서우가 멍멍 이번에 해볼 게임은 포타지인데요. 제가 형아랑, 형아 새로운 멤버가 생겼어요. 자, 저랑 친한 형하고요. 동의해서 형아 소개해주세요. 저기요.
안녕하세요. 저는 조연우입니다.
혈액형이랑 성별도 말해주세요. 어딨니?
A형입니다.
Yes, sir. 오케이. 오케이. 성별? 저기요?
예.
성별, 성별은요?
어디까지 가만히 있어요?
성별까지만 말할게요. 성별.
연우입니다.
남자. 남자입니다.
남자입니다.
어쨌든 일단 토타지 해볼게요. 형아, 사막맨으로 오- 자, 그건 아니고 에이치큐 오세요. 이 뭐지?
H Q
여기 기억 안 나지만 걸러트가 두 번째로 갔던데.
H Q H Q H Q H Q
이쪽. 저기 여기 옆쪽.
H Q H Q
자, 해볼게요. 일로 와, 형아. 새로운 멤버.
H
자, 이제 가끔씩 나올 텐데요. 자, 가끔씩 나올게요. 자, 오늘은 이거는 좀 센 걸로 중간으로 하겠습니다. 제가 하든 솔클 할 수 있어도 형아, 미안한데 새로운 멤버님 죄송한데 엘카 한번 좀 소환해주겠어요?
어. 응.
엘카 소환해주세요.
네.
엘카 초반에 두 명 소환해. 그 소환하고 돈 벌리면 그거 돈캐 내 돈캐로 돈 벌리면 형아 돈캐로 돈 벌 이제 이걸로 모아서 또 돈캐 열심히 소환해. 세 개 소환하고 다음에 엘카 두 명 업글하고 다음에 예 산타 티비맨 산티 삼 렙까지 찍고 다시 엘카 만렙 찍고 이제 산티 만렙 찍고 업타스 소환하세요. 아니면 전설 파스 소환해도 돼요.
어?
잠깐만 형아. 자, 다시. 자, 바로 전 이렇게 소환해 주겠습니다. 형아, 버프캐 깔아줄게. 버프캐. 버프캐. 자, 버프캐 깔아줄게요. 참고로. 어, 들어갔다, 들어갔다. 형아, 지금 데미지 버프 받았는데, 이 막을 수 있어? 어, 막았네. 아, 이거, 형아, 중복, 중복으로 안 돼. 알고 있지?
응.
오, 이걸 알고 있네. 큐큐큐. 바로 소환해줍니다. 자, 나중에 내가 업글할게. 돈 모이면 형아. 어, 왜, 안 벌리? 아, 삼백 원만 벌리면 된다. 아, 잠깐. 아, 뚫린다, 뚫린다! 어, 응, 나에스. 한 명까지 뚫려도 돼, 형아. 데미지 내가 올려서 지금 데미지 더 세져서 이- 일단은 초반 다 막을걸? 형아, 돈, 오케이. 이걸 맞네. 와우. 이 버그 있어, 다스. 알고 있지?
그치? 어.
이 데미지 버프 그거 떠있는데 그거 이 내가 이거 가지고 난 뒤로 그렇게 생겼잖아.
아니.
형아, 돈 모이면 이제 엘캄 찍, 돈, 아니, 삼 렙까지 찍으세요. 그 다음에 업타스 업글하세요. 끝까지. 뭐 위험한 애들 나오면 제작자 소환할게.
네.
업타스는 일단 내가 돈 모아서 업타카 소환할게. 오, 위험한 애 나왔고요. 무아, 문어 톨렛 나왔고요. 자, 이제 가봅시다, 형아.
네.
돈 모이면 바로 업그레이드. 아닌가? 내가 제작자 소환해서 막을까? 안녕히 가세요. <laughs> 막아버리기. 안녕. 하나, 둘, 셋. 업타스 업글해. 돈 모이면 바로. 오, 업글? 오케이. 자, 일단 돈 모이면 제가 업글할게요, 버프. 형아, 유튜브에 <laughs> 나와도 괜찮지?
응.
혹시, 형아, 내가 놀러와서 몰래 유튜브 찍을 건데, 그때, 형아, 그때 몰래 우리 유튜브 찍었을 때 얼공해도 돼?
응. 어... 엄마!
아니, 말하지 마.
근데 서우, 서우가 유튜브 몰래 찍었을 때 얼굴, 얼굴 공개해도 되냐는데? 나.
아, 씨.
해도, 해도 된대.
오케이. 알았어. 일단 알았는데, 허락은 받았네. 형아, 이 소문이 유치원에서 퍼졌습니다. 긴 사 차 친구들한테. 제가 말해서 진짜 죄송합니다. 소문이 어쨌든 퍼져버렸어요. 연중이 똥이네. 구슬 일주일 안에 못 빼면 스스로 빼야 한다. 형아? 예, 나 돈 모아 착한 소환할게.
왜?
어. 업글하세요. 돈 모이면.
뒤에 업타스 만렙 찍고, 그 팔지 마, 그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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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 그 정도는 지나가도 될 거야. 형아? 잠깐만, 업글. 한 명 더 지어, 한 명 더 지어, 한 명 더 지어, 한 명 더 지어. 오, 오, 아하. 찌로리로리로.
메카가 싸게 되겠지?
바로, 업타카 let's go. 자, 업타카 소환 완료. 자, 자, 업타카 지금 이 렙이, 삼 렙이야? 벌써? 언제 삼 렙 찍었냐? 형아? 자, 일단, 우리, 여긴 어려우니까, 어, 형아, 잠깐만.
왜?
자, 잠깐만요. 우리 멤버님이 잠깐만 화장실 갔다 온다고 했는데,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빨리 온다고 했어요. 최대한 빨리 온다 해요. 일단은 허락을 받았어요. 자, 멤버를 기다립시다. 뭐지? 자, 일단 부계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연우형아, 멤버님.
네? 이
자, 부계정 소개해주세요. 부계, 부계는 뭐 만, 뭐 만들고 있, 아니, 뭐, 아, 뭐 만들고 있는지 얘기해주세요.
정입니다.
뭐라고?
에어컨
가?
유달 유달프 일단은 카메라 헬기
네, 알았습니다. 잘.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린 이유는 부계정 이렇게 여러분들이 잘 못 들었을까봐 제가 이렇게 보여주고 한 거예요. 일단 들어오세요. 여기. 이렇게. 자, 들어가자. 이거는 일단, 자, 일단은 제가 일단 말을 했고요. 어, 부계정 슬로우는 뭔데? 오, 부계정 많이 성장을 시켰기 때문에 이 소리는 제가 침대가 생겼는데 그 매트리스가 지금 없어가지고 이 소리가 나는 거예요. 아, 좀 이해해주세요.
이번째.
형아, 나 조금 소리만 찾아올게요.
자, 일단 버프, 버프 K 먼저 깔을까? 아니면 동캐 한 명 더 깔까?
아무거나.
오, 여기 소환하면 쟤들 버프 먹일걸?
여기 그
어. 자, 십삼 웨이브에서 만나겠습니다. 뿅. 자, 자, 일단은 업타스 소환했고요. 자, 업타스 소환했죠? 그러면 초반에는 부지런하게 다 막을 수 있을 거예요. 어, 어, 잠깐만. 어, 돈이 부족할 듯? 네, 예상하긴. 오, 오, 오. 어이구. 제가 이 톨레 말한 거예요? 이 톨레? 어, 이 톨레? 어, 내가 연필로 뭐 설, 형아, 뭐 이상한 거 나올 텐데 괜찮아?
어.
내가 표시하려고 그거.
수야, 근데 비켜줘.
뭘?
비켜주세요. 됐어.
했어? 일단은, 잠깐만요. 십칠, 그냥 십칠에서 만나겠습니다.
근데 수야, 녹화.
넘었다! 일단 제가 끝까지 못 보여줄 것 같은데, 일단 끝까지 못 보여주니까요. 이해해주시고, 일단 재밌는 영상도 많이 올릴게요. 어, 뭐지? 그리고 쿵 하는 소리는 위에 집에서 들린 건데요. 이거 이 위에 집에서 쿵쿵쿵 하는 거예요. 자, 오, 펄스 달았어요. 펄스가 슬로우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물어봤고요. 일단 제가 보기엔 슬로우 있는 것 같은데. 자, 일단 제가 부계정 말하면 좀 부계정 부계정 이렇게 계속 말하면 영상이 방해되기 때문에 많이 멈췄어요. 제가 할 말, 말, 그 멤버한테 새로운 멤버니까 제가 설명도 해주고 해야 하니까 좀 많이 멈췄으니까 한 오십, 뭐지? 한 열 번, 열다섯 번은 멈췄어요. 죄송합니다. 업타카 버프?
버프캐 놓아놓고 업그레이드. 레드 안녕하세요. 형아, 이, 이거는 못 만든다 멤버님. 제가 이걸 버프캐 다이아 주셨잖아요. 예전에 제가 그때 너무 고, 감사합니다.
네. 네.
다음에 한 제가 돈 오십 원으로 바, 바, 바꿔도 됩니까?
네. 네.
갚을게요. 언젠가. 백오십 원 버, 백오십 원? 어. <clears throat> 근데 제가 돈 주는 법을 몰라서 제 돈캐로 풀, 플런저 카메라맨으로 갚아도 되나요? 혹시?
네.
네. 그럼 두 개로 바, 두 개로 갚을 수밖에 없지. 업타서 만렙 찍었네. 어느새. Well, well, well. 자, 제가 십육 분까지 찍을게요. <clears throat> 오, 이거지, 이거지. 바로 Good. 처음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저 멤버가, 멤버가 그동안 전화하면서 많이 했었거든요. 그건 안 말하려고 했지만 전화하면서 한 건 어쨌든 말할 수밖에 없었어요. 어, 어, 타스, 타스 버그 때문에 그거 안 돼. 버프.
그냥 놔둬봤어.
어, 여기 자리가 왠지 좋을 것 같아서. 자, 스킵 눌러주세요.
서우야, 잠깐만.
응. 어, 루돌프 스피커맨 앞에 두 명, 형아, 앞에 두 명 깔아놔. 여기. 여기랑, 형아? 자, 갑시다. 다시. 어, 근데 파이어 공격이 안 될 텐데? 어, 됐네? 와우. 얘가 광역 데미지이기 때문에, 이 쎄. 와우. 근데 얘가 최근에 너프 먹었지만, 괜찮아. 사거, 사정거리 먹, 너프라서, 그래요. 근데, 옥타즈 정도지, 사거, 사정거리가? 그 뭐지? 어, 광역 데미지가? 어, 어디서 하냐, 요 돌레, 지왜 돌 좋은 게, 가봐, 왜. 루돌프 스피커맨 처음 데미지는 일단 이백오십이고요. 저기 멤버님, 이렙도 데미지 공개해주세요. 루돌프 스피커맨 업글해서.
자, 멤버님 계정이 있기 때문에 보여줍시다. 이 단계, 형아, 이 단, 죄송한데 이 단계 데미지 좀 보여주세요.
공부 중.
이 단계 오백이고 삼 렙은 팔백, 사 렙은
저기 볼, 저기 가서 볼 수 있어.
어, 오케이. 사 렙은 천 데미지입니다. 자, 돈 보고 오겠습니다. 일단 그리고 일단 시간이 다 됐는데요. 오십, 삼십 초에 읽겠습니다. 일단 오십 웨이브에서 만나요. 자, 사십구 웨이브고요. 저 멤버는 잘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브롤스타즈나 배드워즈 토탈리에서만 나올 예정이고요. 그거는 다 할 줄 알기 때문에 멤버님이 그것만 다 딱 올릴 겁니다. 그때만 나올 겁니다. 알았죠, 멤버님?
와, 오십 웨이브, 와, 오십 웨이브다.
제가 십육 분까지 찍으려 했는데 시간이 없어서 전 십칠 분까지 찍겠습니다. 자, 보스 나올 거야. 자, 제작자 암살놀이 on. 하나, 제작자 암살놀이 하면 엄청 많이 들을 거야. 데미지. 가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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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버려. 끝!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멤버님 같이 해주세요. 저 따라하는 거. 이거 연습할게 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 뿅.